어, 가윤이가 지금 아침 여덟 시 사십오 분인데 일어나기 너무 힘들어하고 있어요. 졸려요? 가윤이 정신 차리라고 하은 언니를 틀어줬어요. 친구 유튜브인데요. 오, 신기하다. 이렇게 티비로 보니까. 가윤아, 정신 차려! 비 오는 날은 유독 일어나기 힘들어하네요. <laughs> 하은 언니랑 꼭 같이 있는 것 같지, 그치? 응. 언니 유치원 가는 거래, 가윤아. <laughs> 엄청 빨리 가지, 언니?
왜요?
언니는 저렇게 화이팅이 넘치나 봐. 힘이 넘치나 봐. 언니 대단하다. <laughs> 하은 언니 재밌네. 어, 무슨 자세예요, 지금 가윤이? <laughs> 가윤아, 무슨 자세예요? <laughs> 가윤이도 이제 다 먹었네요. 유산균도 먹고. 하은 언니의 선한 영향력인가요? 치카도 아주 잘하네요. <laughs> 무슨 소리예요? 네. 윗니는 엄마가 좀 해드릴까요? 위에만. 아. 아우, 살살 하세요, 살살. 진정해. 아. 위에만 엄마가 이렇게 해드릴게요. 이, 한 번만 이. 됐어요, 이제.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어떻게 해야 되죠? 옳지. 컵 여기 있습니다. 왜 갑자기 손으로 하는 거죠? 또 청개구리처럼? 아, 정말. 이거요. 그대로 하세요. 세 번만 더 하고 나오세요. 가윤이가 들고. 저, 아, 엄마가 이 노래를 잘못 들어가지고요.
집에 먹을 게 너무 없어서요. 이제 지금 동네 마트에 장을 보러 왔어요. 어, 일단 채소가 너무 없네요. 제가 찾는 건 시금치. 시금치. 시금치 사랑. 길이가 길지 않은 게 맛있어요. 두부도 미니미니한 걸로 사고요. 두부는 그냥 사놓으면은 뭐라도 꼭 해먹게 되니까. 매운 청양고추. <laughs> 호박이 가격이 엄청 싸네요. 수박도 하나 사야겠다. 쓰레기 카드를 충전하러 가고 있어요. 아파트 음식물 버릴 때 쓰는 건데 편의점에서 충전을 해주거든요. 오늘 오천 원 충전할 거예요. 냉동실에 완전 꽝꽝 얼려있던 국거리를 찾았어요. 오늘 어... 어차피 여기 냉장고 야채칸에 무가 있었거든요. 소고기 뭇국을 끓여놔야겠어요. 좋아하겠죠? <laughs> 그리고 아까 아침에 사온 시금치, 시금치는 지금 바로 해놔야겠어요. 얘는 좀 녹으라고 꺼내놔야겠습니다. 얼른 녹아라. 음, 볶는 소고기에다가 참기름 이렇게 다진 마늘을 넣을 거예요. 다진 마늘은 듬뿍. 조금 볶다가 물 붓고 여기다가 물 넣고.
별, 별, 별수로.
어, 카이나 집에 가서 보여줘.
아, 신기하다. 먼저 엄마 그리고 엄마 그리고 그리고 안나.
왔어, 왔어. 엘리베이터 왔어. 어. 응.
안나. 안나.
어? 아, 못생겼어. 어우, 못생겼어. 어우, 못생겼어. <laughs> 어떡해.
음.
아, 그만하고 먹지, 얼른. 아, 물 흘린다, 또. 아, 웃겨.
요즘 둘이 완전 레고놀이에 꽂혔네요.
이렇게 하고. 음?
오늘은 시금치랑 소고기 볶음을 끓여놨어요. 그래서 밥을 차리기가 참 수월하네요.
그냥 와서는 이게 안 되네.
<laughs> 음.
안
따로 먹으면 되죠. 밥 먼저 먹고, 음. 수저로 무랑 이렇게 한꺼번에 퍼서 먹으면 되죠. 음. 그치. 새콤달콤 양상치 샐러드도 먹고.
서서 먹는 거야, 가연이?
앉아서 먹는데?
응.
가윤아, 시금치.
화장실가 울고 있어요?
음, 울고 있어요. 나 먹어줘 하고 울고 있어요. 어, 이제 웃네요. 가윤이가 먹어줘서. 뭐야?
응, 상황을 만드는 거야.
아, 됐어 이제. 어머. 어. 오늘은 안 만들어줘요.
네. 없나 봐. 아, 무서워. 괴물 나타났나 봐.
아니야.
너?
고기도 있어요.
응, 그게 안 있어.
음.
응.
시금치도 있고요.
시금치가 울어줬어?
어, 시금치가 울고 있어요. 난 왜 안 먹어줘? 아유, 이뻐. 어? 어머. <laughs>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정신 차리세요.
싫어요.
샐러드랑 많이 먹었네.
엄마 도시락, 엄마 그 도시락 맛있어요.
도시락 맛있어요?
네.
어떤 도시락이요?
어, 이거요.
이 도시락 아니거든요.
도시. <laughs> 이거요. 이거 도시락 맛있어요.
음, 다행이네요. 많이 먹어요, 그러면.
도시락이요?
네, 도시락 많이 먹어요.
네.
네. 내 도시락 맛있니?
네.
어. 음. 아빠 왜 이럴까요? 아빠 웃기지도 않은가 봐. 와,
엄마 나도 봐봐요.
와, 대단하다. 어. 가희도 해, 옆에서 빨리. 가윤이가 더 잘하지? 어.
여보, 가윤이가 더 잘한대.
응, 이렇게 할 수 있어, 가윤이? 어? 할 줄 아네?
<laughs> 맞죠? 알아. 가윤이가 잘했는데.
가윤아, 일어나게 해봐. 아까 아빠처럼 이렇게 윗몸 일으키기.
꼭 숨어야 마이카락 꼬리야 다 숨었네.
숨었대. 빨리 찾자. 가윤아, 가윤아, 열어봐. 어? 여기 있나? 화장실. 없어? 어, 그럼 어딨지? 어머, 진짜. 아빠 분명히 여기 들어갔는데? 음, 신기하다, 아빠. 가봐. 가윤이 방에 있나? 가윤이 방에 있나? 저기 가봐, 니 베란다에도. 거기 있어? 없어? 아, 내가 알 것 같아. 야, 일로 와봐, 가윤아. 아빠가 몰래 안방 창문으로 저쪽으로 넘어갔나 봐. 베란다 가보자. 찾는다!
찾는다. 찾았다.
어?
이번엔 나 찾을게.
응. 응. 숨어야지. 꼭꼭 숨어라.
어디 숨지?
머리카락 보인다.
어디 숨지?
숨었니?
아니,
너 봐, 너 봐, 너 봐.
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인다.
아직!
숨었니?
아니, 아직.
아직! 빨리 가. 들어가, 들어가.
숨었니?
아직! 다시 물어봐.
숨었니? 아빠가 불을 켜면 찾아볼까? 여기에 숨었군. 자! 찾았다! <laughs> 찾았다. 아빠가 또 숨어야지.
아야. 마이카락 꼬리야 다 숨었네.
대답을 안 하니? 다시 해줘.
다 숨었어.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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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켰다.
그래, 그냥 찾아.
엄마?
너 자두 좀 빨리 먹으면 안 돼?
안 돼. 어? 분명히 아빠 소리가
여기서 났는데.
났어. 아빠 소리가 분명히 났어.
아빠 소리가 분명히 났어? 불을 켜봐. 방용.
<laughs>
다 먹는 식탁. 응. 이걸로요. 이렇게 놓고 또 위에 넓게 만들어줘. 의자는 여기 누구 앉을 거야? 여기는. 그럼 아빠는 안 앉아? 근데 어, 슬프시겠는데 아빠는 안 앉아? 너무하는구먼. 아빠는 안 앉다니. 아빠는 어떻게 해? 아빠는 안 앉을 거야? 다윤아, 문 그려줄 수 있어?
네.
아, 좋아. 어떤 색으로 그려줄 거예요? 자, 여기 있어요. 그려주세요, 문. 문을 그려주세요. 오, 손잡이. 됐다. 뒤, 뒤에는?
만든 거예요? <laughs> 화장실 변기?
응.
화장실 변기랑 뭐 여기 식탁이에요, 식탁?
네.
근데 의자가 왜 두 개밖에 없어요? 식탁도 만들고. 우리 세 가족이잖아요. 와, 여기 침대도 있네. 와, 여기 방이랑 다 만들었네. 신기하다. 화장실이랑. 아, 뭐 한 거야? <laughs> 결국 가연이가 또 이겼네.
이, 자. 음, 자, 하려고 하잖아.
시작. 나 여기 하지. 아빠 묶어야겠는데.
난 빨간 머리 할래. 으차.
나 다이언트.
아, 누나 머리를 빗겨주는 거야? 머리를 아주 아프게 하는 거야 지금? 살살 빗겨줘야지. 우리 머리 빗고 뭐 할까, 주주야?
자, 고마워.
아니, 이렇게.
응. 재밌지, 가연아, 이렇게 보니까.
음, 아, 이거.